나에게 맞는 투자상품 찾는 법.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요. 직장인 재테크 전문가가 알려드립니다. 당신에게 맞는 투자상품, 이렇게 고르세요. 첫 번째, 공격형 수익률 우선. 수익이 크더라도 리스크 감당 가능한가요? 그렇다면 주식, 코인, 해외 테마 ETF가 어울립니다. 대신 정보력과 멘탈 관리 꼭 필요합니다. 두 번째, 안정형 원금 보존 우선. 손해보는 게 너무 불안하다면 예금, 채권형 펀드, 금 투자처럼 안정적인 상품이 좋습니다. 크게 벌진 못해도 마음은 편하죠. 세 번째, 균형형 안정 수익 모두 추구. 리스크도 감당하되 안정도 챙기고 싶다면 ETF, 혼합형 펀드, 배당주가 적합합니다. 직장인에게 가장 추천되는 전략입니다. 투자 상품은 성격 따라 골라야 오래갑니다. 자신을 아는 게 돈을 불리는 첫 번째 조건입니다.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